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구월 오일에 데뷔한 신인 걸그룹 공원소녀입니다. 무대를 시작하기에 앞서 멤버들 자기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소소부터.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소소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고마, 고맙고 무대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날씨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무드등 애니입니다. 네, 오늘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어, 즐겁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막내 레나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추우시죠? 저희 열정으로 여러분들 추위 많이 날려드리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비타민 토끼 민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신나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요정리더 서령입니다. 오늘 여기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걸카 신양입니다. 어, <laughs> 어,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응원해주세요.
와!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아, 저희 공식 팬, 아, 공식 페이스북에 가시면 저희가 방금 전에 찍어서 사진을 올렸는데 거기에 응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혹시나 못 찾으시는 분들은 이제 거기에 공원소녀라고 검색을 하시면 찾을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께는 저희 공원소녀의 다양한 굿즈가 들어있는 뽑기기계 일명 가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그리고 이따 버스킹이 끝날 때쯤에 저희 공원소녀가 직접 당첨자분들을 발표할 예정이니까 어, 버스킹도 함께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명동에서 다시 버스킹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오늘 여기 많은 분들이 오신 만큼 해외 팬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외국어로 미아 언니랑 소소와 레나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こんにちは。私たちは、 <laughs> こんにちは。くがついつかにデビューした新人ガールズグループ公園少女です。あー今日はここミョンドンでボスキンをしますが、その前に、えっと、私たちが準備したイベントの案内をさせていただきます。私たち公式 Facebook に、えー接続、あー <laughs> Facebook にアクセスしてもらうと、私たちの団体写真がアップロードされています。そこにコメントを残してくれた方に抽選で私たちから素敵なプレゼントを差し上げたいと思っているので、たくさんのコメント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大家好，大家好，我们是九月五号刚出道的新人女子组合公园少女。在公演开始之前，我们有准备一个特别的小活动，就是在我们的官方 Facebook 上面有我们的演出之前的照片，然后并且在照片上面留言我们应援的话，就会得到我们抽奖的精美小礼物，请大家多多参加，谢谢，Thank you。
Hello, we are a newborn girl group called Girls in the Park that made a debut on September fifth. Before we start our busking, I would like to introduce you an event that we're holding today. If you go to our, if you go to our official Facebook page and comment an encouraging message in, um, below our photo, we'll randomly pick one and we award the gift. So we are looking forward to your participation. Thank you.
네, 이제 저희의 첫 번째 무대를 보여드릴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저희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무대는 바로 저희 앨범 수록곡 중에 굉장히 신나는 곡이에요. 무슨 곡일까요, 여러분? 네, 바로 욜로라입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